세금이 제대로 쓰이게 하려는 것이다. 이 같은 대통령의 진정성을 인정받으려면, 그쵸, 상대가 아닌 내 편의 부조리부터 쳐내야 된다. 그쵸. 칼질할 거면은 눈 가리고 저울 들고 칼질하라는 얘기입니다. 아, 정말 멋진 말입니다. 예를 들면 법조 카르텔이 있다. 뭐 이거 설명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 네. 자, 이건 공식이죠. 어쨌건 뭐, 뭐 사고 쳐가지고, 자, 감옥 가기 싫으면 비싼 변호사 사야 됩니다. 공식이에요. 어, 변호사 비용을 갖다 천억을 쓰느냐 일억을 쓰느냐에 따라서 형량이 달라지니까요. 문제가 있는 거죠. 예, 전관예우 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법조 카르텔 때, 자, 윤 대통령 당신이 검사 출신이지 않습니까? 법조 카르텔부터 손 다, 손 본다면 제가 뭐 이거, 이거 만약에 손 보시면요, 지지율 금방 올라갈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칠십 퍼센트 될 겁니다. 지지율 진짜로. 근데 좀 한 가지 아쉬운 건 여기 빠진 게 있어요. 이건 제 개인 생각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다 의협 카르텔도 좀 넣어줬으면은, 예, 저는 가장 강력한 카르텔은 의사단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요, 정말로. 예. 지금 끝내 지금 정원 늘 안 늘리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이 다음 단락도 좋아요. 뭐냐, 낙하산. 이것도 전형적인 이권 카르텔이다. 대선, 대선 때 자기 도와준 사람들 갖다가 요직으로 낙하산 보내는 거. 뭐 지자체도 다를 거 별로 없어요. 똑같은데 이권 카르텔. 정말로 국민들이 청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권 카르텔, 법조 카르텔을 갖다가 네 편 내 편 안 가리고 좋은 편이죠. 진정성을 인정받으려면 상대가 아닌 내 편의 부조리부터 쳐내야 된다. 이거 정말 맞는 말이라고 공감하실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지지율 폭등합니다. 내년 총선 승리할 겁니다. 예, 국민들이 그러면 신뢰할 것이다. 그래서 이권 카르텔 혁파의 성공 조건은 결국 뭐냐면은 눈을 가리고 저울을 들고 칼질을 하세요. 이런 얘기였습니다.